여러분 가정에 있는 자녀는 가정의 소망입니다. 애가 웃는 웃음소리, 어떤 세상의 기쁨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애가 우는 소리가 가정에서 들린다면 그 애의 울음소리만큼 한편으로 가정의 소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고 민족과 역사 앞에도 마찬가지고 어린이는 꿈입니다. 특별히 우리 가정에 아이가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주신 최고의 복 맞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야베스, 그도 한 가정의 아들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있었고 아버지가 있었고 형제들이 있었다. 그렇게 본문은 전제를 합니다. 그리고 한마디 더 얹어서 그의 어머니 입술을 고백하고 그의 부모의 시각에서, 형제들 시각에서 이렇게 평가되는 건 뭐냐면, 어머니가 먼저 얘기할 때 나는 이 아들을 수고롭게 낳았다. 눈물 많이 흘렸고 기도가 깊었고 이 아들 농사 짓는데 나는 어떤 면에서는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 뉘는 과정뿐만 아니라 그 인생 농사 짓는데 애 많이 썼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인생 역작이 그 아들 야베스 맞습니다. 어머니의 기도의 산물이기도 하고 부모의 인생 최고의 걸작품이 이 아들 야베스입니다. 형제들 가운데 특별히 존경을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 혈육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많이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자랑스러운 아들 이 야베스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 손가락 있을 때에 어느 손가락인들 깨물어 가지고 아프지 않을 손가락이 있겠습니까? 아들이 더 귀합니까? 딸이 더 귀합니까? 첫째가 더 귀합니까? 막내가 더 귀합니까? 모든 부모의 공통적인 답은 다 귀하다. 다 소중하다. 우리 아들만 귀합니까? 이웃집 아들은 더 귀하지 않습니까? 우리 아들 귀하고 이웃집 딸도 아들도 정말 귀합니다. 누군가의 인생 역작품이고 누군가의 눈물과 땀과 헌신에 엑기스가 살아나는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최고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 아이가 웃는 거예요. 우리 딸이 행복하고 우리 아들이 건강한 거예요.
모든 부모 가슴에 있는 아들과 딸들은 꽃이기도 하고 소망이기도 하고 자랑이기도 하고 기쁨 자체입니다. 영으로 낳은 아들도 마찬가지고 육으로 낳은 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의 아들도 공동체의 딸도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빌립보서 4장 1절 말씀 혹시 암송하신지 모르겠습니다. 빌립보 공동체의 성도들을 하나님 앞에 딱 내놓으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내 사랑이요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이요 나의 자랑이다. 어느 아들이든 어느 딸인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기도로 내놓고 말씀으로 양육한 다음에, 아, 이가 내 인생 열매입니다. 나의 작품입니다. 나의 자랑입니다. 내 인생의 걸작품입니다. 자랑하지 않을 성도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도 기억하실 거예요. 저는 그 장면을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월드컵 경기에서 승리를 했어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대인데 기적처럼 이겼어요. 여러 나라를 이겼잖아요. 이태리도 이기기도 하고 많은 나라에 이겼잖아요. 근데 그때 모 방송국에서 우리나라의 축구 영웅이라고 하는 차범근 그 선수를 해설자로 초빙을 해가지고 해설을 맡겼습니다. 승리했어요. 온 나라가 흥분 속에 감격 속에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상황 속에 차범근 해설위원이 해서는 안 될 하나의 해설 멘트를 냈어요. 그게 뭐예요? 저기 내 아들도 있다고. 우리 아들도 있다고. 공적인 해설자가 자기 아들 내세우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장면을 두고 온 국민이 욕을 했습니까? 비판했습니까? 저는 비판 안 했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찡했습니다. 아, 부모의 사랑을 중계했다. 부모가 뭔지, 자녀가 부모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온 국민 앞에 해설자가 공개적으로 중계한 장면이라고 가슴 따뜻했습니다. 저도 팔푼이 아빠입니다. 저희 딸이나 저희 아들 자랑할 때가 많습니다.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저의 기쁨이고 저의 영광이고 제 인생의 작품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종종 우리 성도를 통해서 그런 자랑 많이 듣습니다. 저만 팔푼이가 아니더라고요. 대부분 성도들이 좋은 일이 있거나 자녀를 통해서 얻는 기쁨이 있으면 아, 자랑하고 싶어 하는 거 부모의 정말 공통적인 감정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야베스는 형제 가운데 귀중한 자였더라. 다른 성경 번역본을 보면 형제 중에 존경을 많이 받은 형제였더라. 하나님께 사랑을 많이 받아서요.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입어서요. 많은 사람에게 가문의 자랑이 됐고 형제들의 기쁨이 됐고 특별히 부모의 힘이 됐어요. 부모가 살아갈 이유가 됐어요. 근데 그냥 된 게 아니잖아요. 예술 작품이 됐던 경기가 됐던 어떤 여러분 인생사 작품이 됐던 걸작품, 최고의 명작은 눈물 쏟아야 되지 않습니까? 땀방울을 이마에 흘려야 되지 않습니까? 헌신이라고 하는 걸음을 넣어야 아들 열매가 됐던 딸의 열매가 됐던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머니는 눈물로 고백합니다. 내가 이를 수고로이 낳았다. 단순히 애 낳을 때 힘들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 많이 했고 그가 약할 때, 그가 힘들 때, 그가 인생 자리 잡는 과정까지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인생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이 순간까지 내가 눈물 많이 흘렸노라. 내 아들 야베스를 위하여 많이 많이 울었노라. 엎드렸노라. 그래서 이 아들은 내 생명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그 어떤 아들도 그 어떤 딸도 우리가 쉽게 대해서는 안 될 이유가 뭡니까? 저 아들은 누군가의 눈물덩어리다. 저 딸은 누군가의 땀방울의 결정체다. 우리 서로 고백해야 되니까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단순히 밥 먹이고 단순히 옷 입혀 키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애절하게 애절하게, 아마 그랬을 거예요. 때로는 금식하면서, 때로는 철야하면서, 때로는 새벽 기도하면서, 때로는 하나님께 매달리고 절규하면서 내 아들 지켜달라고, 내 아들에게 은혜를 달라고, 내 아들에게 복을 달라고 많이 많이 부르짖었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압니다. 부모의 행복이 뭡니까? 부모의 기쁨이 뭡니까? 허리가 휘도록 내 모든 것 다 희생해서 내놓고 싶은 것이 있다면 뭡니까? 곧 자녀 아니겠습니까? 어버이 주일날 다음 주에 돌아옵니다마는 어린이 주일인지 자녀들 앞에서 우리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셨어요. 그 어머니 기도의 응답에 의해서요. 하나님이 그의 능력도 주셨어요. 그래서 그가 잘 자랐습니다. 어느 단계까지 자랐습니까? 기도를 알았어요. 기도 응답의 감격을 알았어요. 하나님이 복이시라는 걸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힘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 온전히 내 인생을 맡겨도 된다고 하는 신앙 고백자가 됐어요. 왜 야베스 어머니는 많이 울었나요? 왜 여러분의 딸과 아들 앞에 여러분은 눈물 많이 흘렸습니까? 나는 부족하니까요. 아버지 어머니로서 못해주는 게 많으니까요. 여러분 가운데 24시간 아들 따라다닐 수 있는 분 계신가요? 대신 아파줄 수 있는 분 계신가요? 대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모 몇 사람이나 됩니까? 사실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속앓이를 대신해 줄 수 있는 분 계신가요? 아니요. 평생 평생도록 옆에 다니면서 호위할 수 있는 능력 있으신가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내 사랑하는 아들이 내 사랑하는 딸이 인생의 턱을 만날 때마다 많이 많이 울었던 게 어머니고 아버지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의탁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야베스의 기도뿐만 아니라 그의 어머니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복을 주셔가지고 이 야베스가 인격 자체의 나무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서요. 형제의 자랑으로 서요. 가문의 영광으로 서요. 하나님의 영광으로 딱 서는 그 모습 감격이에요. 5년 후에 내 아들은 어떤 모습일까? 10년 후에 내 아들은 어떤 인생을 살까? 20년 후에 내 딸은 어떤 아름다움을 뿜어낼까? 생각하면 웃음이 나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이제 어머니 대신 자기 인생을 걸고 하나님 앞에 섭니다. 어린이 주일날 어린이 된 우리 자녀에게 품는 최고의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님, 속히 내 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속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로 딱 자리매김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지금 죽어도 눈 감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두 가지 기도입니다. 시간 제한 때문에 제가 좀 설교를 요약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 우리 어머니 기도 제가 압니다. 저도 기도의 능력을 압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내 기도를 1000번도 10,000번도 응답하실 능력이 있는 하나님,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하나님, 내 삶을 온전히 주관하실 하나님을 믿사오니 믿는 마음으로 구합니다. 첫 번째 기도는 뭡니까? 제게 복을 주십시오. 하나님, 제 인생의 복입니다. 복을 주십시오. 복 주실 때 첫 번째 뭘 구해요? 저의 지경을 넓혀주세요. 저의 지역을 넓혀주세요. 삶의 지경뿐만 아니라 사역의 지경뿐만 아니라 제 인생의 지경을 넓혀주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1, 2부 예배 때 부끄럽지 않고 고백했어요. 저는 대광교회 위임 목사라고 하는 복 때문에 저 미국 아래쪽에 있는 남아메리카 온두라스에 가서 사역을 했습니다. 저 끝쪽 서쪽에 있는 아프리카 케냐에 가서 사역을 했습니다. 저 남쪽 뉴질랜드에 가서 작년에 사역을 했습니다. 저 미국 뉴욕에 가서도 설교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의 지경이, 야베스는 그걸 알았어요. 하나님이 내 가슴을 넓혀줄 뿐만 아니라 내 삶의 지역을 넓혀주실 수 있는 능력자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시란 걸 야베스는 알았어요. 그 마음에 그 소원을 넣어준 존재가 있다면 누구일까요? 그에게 그 하나님을 소개한 인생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그 가슴에 그 기도의 감격을 심어준 인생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아버지 아니었겠어요? 어머니 아니었겠어요? 그 소망 심느라고, 그 은혜 심느라고 많이 수고했노라 어머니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나의 지경을 넓혀주셔서 베푸는데, 섬기는데, 헌신하고 충성하는데 내 지역을 넓혀주소서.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여러분 암송하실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위로부터 능력이 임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사랑하는 아들과 딸 심령에 심겨지면, 하나님이 그를 붙들어 주시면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길이를, 너비를, 높이를, 깊이를 넓혀줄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할 수 없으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내 사랑하는 딸이, 내 사랑하는 아들이 거하기만 하면, 그가 믿고 구하기만 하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의 자녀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내 지경을 넓혀주소서. 내 지역을 넓혀주소서. 이쯤에서 우리의 믿음의 아들들, 딸들도 한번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들, 여러분 딸에만 미치지 마십시오. 하나님, 제 가슴을 찢어주소서. 제 발걸음을 더 넓게 벌려주소서. 더 팔을 더 넓게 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깊이와 높이와 길이를 그 진지함을 더해주셔서 땅 끝까지, 하늘가에까지, 저 바다 끝까지 저의 삶의 지경을 넓혀주소서. 소원합니다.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세계를 무대를 삼고 이 세대뿐만 아니라 죽어서라도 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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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르기까지, 천만대 이르기까지 믿음의 모델이 될 수 있는 복을 이 세대를 초월해서 다음 세대까지, 공간을 초월해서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영원한 세상까지 하나님 지경을 넓혀주소서. 그럼 여러분 기도가 넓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소원도 더 넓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집, 우리 새끼 이런 분들 많으세요. 그거 부끄러운 거예요. 우리 교회 여기 멈추면 안 돼요. 저는 헌당 예배드리는 과정을 통해서 한국 교회 앞에, 한국 목회자 앞에, 한국 성도 앞에 내놓고 싶은 게 몇 가지 있어요. 우리 교회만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자, 내 지경을 넓혀주소서. 여러분이 잠언 30장 7절로 9절 말씀을 한번 가보면 거기에 아굴이라고 하는 잠언 기자가 애절하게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에 야베스가 기도하듯이 똑같이 30장 7절로 9절 말씀에 보면 기도해요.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죽기 전에 꼭 이 두 가지는 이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시니까 제게 은혜를 주시사 그 기도가 응답되게 하소서. 첫 번째가 뭐냐면 제가 거짓말이나 헛된 것을 멀리하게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 요약하면 진실한 인생 되게 도와주십시오.
성도의 가치는 뭡니까? 진실이요. 성도의 삶의 핵심 가치는 뭡니까? 성실한 거요. 하나님께 정직하고 자신에게 성실하고 이웃에게 공의로운 거요. 내 입에서 거짓과 허탄한 것, 거짓된 것을 멀리 해 주십시오. 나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나 기도하는 인생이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시니까. 자녀에 대한 꿈이요. 아굴은 자신에 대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죽기 전에 이루어달라고 하는 기도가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필요한 양식으로 충만케 하소서. 혹이라도 내가 부한 자가 돼가지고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두렵습니다. 혹이라도 내가 가난해서 도둑질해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까 두렵습니다. 나로 가난케도 마시고 부하게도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나누고 베푸는 데 마음껏 할 수 있는 필요한 양식으로 충만케 하소서. 베풀지 않는 양식은 그 의미 없습니다. 나누지 않는 것은 그거 가치 없습니다. 왜 여러분이 물질을 구합니까? 여러분이 왜 환경을 구합니까? 왜 건강을 구합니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나누기 위해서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는 얼만큼 필요합니까? 일용할 양식, 필요한 양식, 그 이외에는 의미 없어요. 나머지는 나누세요. 나머지는 베푸세요. 나머지는 아굴 잠언을 쓴 기자입니다. 내가 죽기 전에 이 경지에 이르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오늘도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침 굶고 오신 분 계십니까? 먹을 거리가 없어 굶고 오신 분 혹시 계십니까? 우리 주위에는 굶는 인생 많아요. 일부러가 아니고요, 없어서. 다시 여러분을 요한복음 17장으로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거기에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애끓는 세 가지 기도가 나옵니다. 십자가 지시기 바로 직전 모습입니다. 첫 번째, 자신을 위한 기도인데, 하나님, 지금까지 영광으로서 영화로서 나를 영화롭게 해주신 것처럼 지금도 내게 은혜를 주셔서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 죽는 과정을 통해서도, 사명을 마무리하는 과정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 신앙인답게, 믿는 사람답게 이 세대 가운데 우리가 영화롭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추한 인생이거나 더러운 인생이거나 부끄러운 인생 말고요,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그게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간절한 기도입니다. 이 땅에 남아있는 제자들을 위해서 세 가지를 애절하게 기도합니다. 첫 번째 뭔지 아세요? 앞으로 한번 보십시오. 부모된 여러분, 자녀를 향한 여러분의 애절한 기도가 있다면 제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의 기도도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를 말한 겁니다. 우리가 삼위일체로 하나 된 것 같이 이 땅에 남아있는 주의 제자들이, 예수의 사람들이, 성도들이 저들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 부모 앞에 싸우는 자식이 있다면 잘못 가르친 겁니다. 형제끼리 얼굴 붉히고 형제끼리 불화한 자녀 있다면 부모의 수치입니다. 최고의 효도가 뭡니까? 부모 보는 데서 부모의 삶 가운데 화목한 거요, 하나 되는 거요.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을 돌리는 교회 공동체의 가치는 뭡니까? 하나 된 거요. 그래서 저는 눈물로 감격하며 기도하는 게 많습니다. 하나님, 제가 무엇이간데 대광교회에서 티격태격 소리 나지 않고 너파 내파 없고 우리 성도들이 하나 되고 만났을 때 비난하고 비판하고 싸움 소리 들리지 않고 하나 된 거, 하나님 제가 무엇이간데 제가 사역 현장에 이런 복을 받습니까? 이 땅을 떠나시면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최고의 기도는 그거였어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숫자가 문제인 거 아닙니다. 물질 많은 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하나 되는 겁니다. 그게 복음의 가치고 믿음의 가치고 교회의 가치이고 성도의 최고의 가치는 샬롬, 평화입니다. 두 번째 우리 주님의 애절하게 기도한 그겁니다. 저들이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진리에 사는 거요. 믿음 붙들고 사는 거요. 뭐 돈 많이 벌게 해달라, 큰 명예 달라, 큰 권력을 저들에게 주옵소서. 그게 아니어서요. 저들이 진리로 진리로 거룩하게 거룩하게 하옵소서. 진리를 알면 자유하니까요. 진리를 알면 사랑하니까요. 진리 안에 있으면 평안하니까요. 진리로 저들이 거룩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를 향한 우리의 애절한 고백입니다. 세 번째 우리 주님의 기도는 그거였어요. 저들이 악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야베스의 두 번째 기도는 그거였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나를 도우사 환난을 이기게 하시고 나로 평안케 하소서. 근심이 없게 하소서. 평화에 대한 기도였어요.
저에겐 두 딸이 있습니다. 아비된 저의 애끓는 소원 기도가 있다면, 하나님, 사랑하는 저희 딸들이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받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인생이 가장 웃음꽃 피고 행복하고 평화로운 인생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딸에 대한 소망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들 가정을 향한, 아들을 향한 소원 다릅니까? 똑같습니다. 부모의 최고의 소원이 뭐냐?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것을 야베스 어머니 기도 가운데 야베스는 귀가 따갑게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다른 기도 다 생략하고 두 가지. 하나는 내 지경을 넓혀달라고 하는 것과 둘째는 내게 평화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평안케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돈입니까? 건강입니까? 그것이 평화의 자격 조건일 수 있지만 본질은 아닙니다. 평안케 하소서. 나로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로 통해서 평안케 하옵소서. 시간이 돼서 제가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자녀가 있습니다. 내 인생 열매요, 내 인생 걸작품입니다. 그들이 지경이 넓혀지고 그들이 평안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이는 내 면류관입니다. 이는 내 자랑입니다. 나의 기쁨이고 하나님 앞에 내놓을 내 소망입니다. 고백하는 자녀를 가슴에 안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리에 일어나.